제가 지금 원삼 IC 공사하는 입구 쪽으로 나왔거든요. 이쪽에는 저기 이제 서울하고 송파에서 들어오면 여기가 바로 20분 거리로 들어오는 입구예요. 지금 한창 공사 중인데, 우와, 엄청나네요.
나갈 거예요, 금방. 금방 나가요. 예, 예, 예. 금방 여기 찍고 나갈 거예요.
혼나고 있습니다. 하이바 안 썼다고. 자, 저 좀 찍어주세요. 제가 지금 원삼 그 IC 아시죠? 강동 송파부터 서울 강동 송파부터 여기 용인 반도체로 들어오는 그 IC 공사하는 데 들어왔는데요. 방금 전에 그 공사하시는 분한테 혼났어요. 하이바 안 썼다고. 지금 빨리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근처에 토지가 하나 있어요. 2000평인데 보통 중소 사업자분들이 이렇게 뒤에 아저씨 쫓아오고 있어요. 나가라고. <laughs> 중소 사업자 하는 분들이 땅들을 많이, 그 사업자 하시는 분 많이 찾아요. 이쪽의 라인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시죠. 바로 여기 반도체 공사장도 보이고 해서, 이제 하면서 이제 그분들이 땅들이 없으니까 여기 원삼 안쪽으로 들어가시는데 평당 뭐 1,500만 원짜리들도 막 계약하시고 그러세요. 왜냐, 여기 임대를 하시는 것보단 차라리 땅을 사서 임대료로 이자를 주시는 게 더 낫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에는 계획관리 토지로 나올 수 있는 게 없는데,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진짜 2000평짜리 알토란 같은 위치에 토지가 있습니다. 많이 설명을 못 하겠어요. 눈치가 보여가지고 공사하시는 분 방해라서.
여기서 SK 그 정문까지는 한 2분 거리가 되죠?
바로 카메라 돌리시면 바로 한번 카메라 좀 돌려보세요. 저기 보이시죠? 바로 저기예요. 여기가 IC에 있는 물건이고 들어와서 바로 저기가.
올 12월 말쯤 개통 예정으로 있죠?
네, 12월 말에 개통 예정이고 많이 말씀은 못 드리고 궁금하신 거는 연락 주세요.
요것만 찍고 바로 가겠습니다. 아니, 개통하는 거, 홍보 좀 하려고 왔습니다.
부동산. 토지순둥이누나 부동산이라고 저쪽에 토지 매물 하나 찍어야 되는데.
아니, 현장을 막 찍으시면 안 되지, 일하고 있는데.
아니, 설명 좀 했어요. 저기랑 여기랑.
예, 개통하는 거라 괜찮아요. 홍보도 되고. 고맙습니다. 가겠습니다.
아니, 개통 홍보 안 해도 돼요.
예, 알겠습니다.
개통 안 해줘야 되겠네. 개통 때 40분이니까.